싸리 울타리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옛날 어느 깊은 산속에 있는 서낭당에서 어떤 처녀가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처녀는 그날 밤 이무기에게 바쳐지는 제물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었길래 꽃다운 처녀가 이무기의 제물이 되어 저렇게 슬피 울게 되었을까요? 그 사연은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처녀는 호라비를 모시고 살았습니다. 가난한 살림이었지만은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시자 처녀는 혼자가 된 아버지를 위해 효도를 다하며 살았지요. 아버지는 농산일 틈틈이 산 너머의 황부자 댁에 가끔 가서 허드렛 일을 해주고 품삯을 받아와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황부자는 한양의 권세가 높은 대감에게 해마다 뇌물을 바쳐 이권을 따내서 무역을 해 큰 재산을 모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황부자가 어느 날 처녀의 아버지에게 심부름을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 궤짝 속에 있는 보물은 한양의 박대감에게 올리는 것이다. 귀한 것이니 잘 전해줘야 한다. 심부름을 하고 오면은 1년 먹을 쌀을 품삯으로 주마. 예? 1년 먹을 쌀을 주신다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처녀의 아버지는 1년치 쌀을 받을 기대감에 그렇게 한양으로 떠났지요. 그런데 아버지가 산길을 가던 중 힘이 들어 잠시 쉬다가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잠에서 깨어나 보니 보물이 든 궤짝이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것이 아닙니까? 아버지는 깜짝 놀라며 아무리 주변을 다니며 찾아봐도 궤짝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에이, 도대체 어디로 갔단 말인가? 에이, 큰일 났네. 그래서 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황부자에게 돌아와 사실대로 고했고 황부자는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뭐야? 그 보물은 천냥을 주고 구한 것인데 그것을 잊어버렸다고? 황부자는 그러면서 처녀의 아버지에게 평생 머슴으로 일해서 갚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황부자 집의 헛간에서 자면서 평생 머슴으로 살게 되었죠. 그런데 사실은 황부자가 처녀의 아버지를 평생 머슴으로 부려먹으려고 계략을 꾸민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 아버지를 뒤쫓게 한 다음 잠이 들자 궤짝을 훔쳐오게 한 것이었는데 아버지는 그 꼼수에 속아버린 것이지요. 처녀는 그 소식을 듣고 그만 망연자실해졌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머슴으로 살며 고생할 생각을 하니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었지요.
아버지.
그런데 어느 날 멀리 떨어진 달래골이라는 고을에서 제물로 바쳐질 처녀를 찾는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그 달래골은 해마다 홍수가 범람해서 고을 사람들이 많은 피해를 봤습니다. 그래서 고을의 촌장이 용하다는 점쟁이를 찾아가 홍수를 막을 방법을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점쟁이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고을 상류에 있는 큰 저수지에 이무기가 살고 있는데 그 이무기가 요술을 부려서 홍수가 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무기를 달래주면 홍수가 멎는데 그러려면 이무기에게 처녀를 제물로 바쳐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고을 사람들은 돈 1000냥을 모아 제물이 될 처녀를 찾았던 것이었습니다. 그 소문을 들은 처녀는 그래서 자기가 제물이 되기로 했습니다. 마치 아비의 눈을 뜨게 하려고 인당수에 몸을 던진 심청이처럼 말이죠.
그래, 이 한 몸 아버지를 구할 수만 있다면 무엇을 못하랴. 아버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그래서 처녀는 달래골의 촌장을 찾아갔고 몸값으로 1000냥을 받았습니다. 처녀는 그 돈을 황부자에게 주고 아버지를 해방시켜 집으로 모셔왔습니다. 그리고 제물이 되려가는 날 아버지에게 한양의 부잣집 딸의 몸종으로 가게 되었다고 말하면서 안심을 시켰습니다.
아버지, 그 집은 부잣집이고 저는 아씨의 몸종이니 힘든 일은 안 할 거예요. 좋은 옷과 좋은 것만 먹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처녀는 그렇게 아버지를 안심시키고 속으로 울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이제 가면 다시는 보지 못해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그리하여 처녀는 그렇게 제물이 되어 달래골로 갔습니다. 그런 사연으로 처녀는 서낭당에서 이무기 제물이 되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처녀가 흐느끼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바람이 불더니 문이 벌컥 열리고 이무기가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처녀가 놀라서 보니 이무기는 마치 미꾸라지와 용의 중간쯤으로 생긴 모습이었습니다. 이무기는 처녀를 찬찬히 살펴보더니 말했습니다. 네가 제물로 바쳐진 처녀냐?
네.
자태를 보니 매우 곱구나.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무기는 그러면서 몸으로 처녀를 칭칭 감더니 자기가 살던 저수지로 가지 않고 동굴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처녀는 이무기가 서낭당에서 잡아먹지 않고 동굴로 데려오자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이무기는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무기는 천상에 살던 도령이었는데 옥황상제가 아껴 먹던 바나나를 먹은 뒤로 그만 벌을 받아 이무기가 되어 세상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천상으로는 갈 수 없고 그나마 사람이 되려면 마음씨 착한 처녀와 함께 100일을 부부로 살아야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를 데려왔다.
그래요?
이무기의 설명을 들은 처녀는 목숨을 건졌으니 다행이라 안도의 숨을 쉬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홀로 사는 아버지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망쳐 아버지에게 가고 싶었지만 고을 사람들에게 들키면 천냥을 돌려줘야 하니 그럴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무기의 아내가 되어 살았지요. 물론 형식상의 부부이지 둘이 뭐 어른들이 하는 그런 건 없었습니다. 이무기와 사람이 그런 걸 하기는 불가능했기 때문이지요. 처녀는 이무기가 무섭게 생겨서 고생을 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이로 이무기는 자상한 성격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부족하면 요리할 물고기도 잡아서 갖다 주고 쌀도 구해서 갖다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처녀는 큰 고생을 하지 않고 이무기와 함께 100일을 살았지요. 그렇게 산 지 100일이 지났습니다. 이무기는 이제 밤이 되어 보름달이 뜨면 사람이 될 것이라며 기대하였습니다.
그런데 처녀는 아버지가 걱정되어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서방님, 오늘이 함께 산 지 100일이 되었습니다. 아버지를 보고 오게 해주면 안 될까요? 홀로 사는 아버지가 걱정이 되어 그냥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라. 그런데 꼭 보리개떡을 넉넉하게 만들어서 가거라. 처녀는 보리개떡을 만들어서 가라는 이유에 대해서 영문을 몰랐지만 이무기가 말한 대로 보리개떡을 많이 만들어서 보자기에 싸서 산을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한참 산을 내려가는데 아 글쎄 홍수가 나서 온 산이 홍수로 뒤덮였고 물이 점점 올라오는 것이 아닙니까?
어머, 홍수가 나서 물이 차오르고 있어.
그래서 처녀는 위쪽에 있는 동굴로 올라갔습니다. 처녀가 동굴 안으로 피신해서 들어갔는데 거기에 황부자가 혼자 앉아 있는 것이 아닙니까? 황부자는 한양의 대감에게 뇌물을 상납하려고 하인들과 함께 황금덩이를 갖고 산을 넘어가다가 홍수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혼자 황금덩이를 짊어지고 산 위로 도망쳐 동굴로 들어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처녀는 참 묘한 인연이라고 생각했지만 동굴 앞에 호수로 물이 철렁이고 있으니 나갈 수도 없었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황부자와 함께 며칠을 있게 되었습니다. 황부자는 첫째 날이 지나자 그만 배가 고파 죽겠는데 처녀가 갖고 온 보리개떡을 먹는 것을 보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 떡 하나만 주면 안 되겠냐? 처녀는 자기 아버지를 노예처럼 부려먹었던 황부자가 미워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리의 황금덩이 한 개와 보리떡 한 개와 바꾸신다면 드릴게요.
뭐? 그런 거리가 어딨냐?
싫으면 저도 싫어요.
허이, 저런 고약한 것 같으니라고. 내 배가 고프니 할 수 없다. 알았다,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해서 둘은 황금덩이와 보리개떡을 서로 바꿔 먹었고 며칠이 지나는 동안 계속 더 바꿔 먹자 처녀는 황금덩이를 모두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에 둘이 동굴 밖으로 나와 보니 홍수가 싹 사라져버린 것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에서 내려갈 수 있게 되자 황부자가 갑자기 돌변하는 것이었습니다. 옳거니 산을 내려가게 되었구나. 예, 우리 집으로 가자.
왜요?
우리 집에 가서 내가 보리개떡을 너에게 줄 테니 네가 가진 황금덩이를 나에게 줘라.
네? 이제 산을 내려가게 되니까 도로 바꾸자고요? 싫어요.
뭐? 아이, 괘씸한 것이! 그러면서 황부자는 몽둥이를 들더니 힘으로 처녀를 제압해서 뺏으려고 했습니다.
안 돼요. 사람
처녀가 황금을 빼앗길 위기에 처하는데 그때 어떤 도령이 바람처럼 나타나더니 손에서 신비한 빛을 황부자에게 쏴서 생쥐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아닙니까?
어머, 고맙습니다, 도련님.
거참, 황부자 마음씨가 나쁜 것은 알았지만 이렇게 나쁜지 몰랐네. 평생 생쥐로 남의 눈치나 보면서 살아라.
도련님이 황부자를 어떻게 알아요?
부인, 나는 이무기요. 당신이 떠난 후 보름달이 뜨자 이렇게 사람이 되었소.
어머나, 그래요?
그러면서 처녀가 도령을 찬찬히 살펴보니 세상에 그렇게 허우대도 좋고 잘생긴 도령도 없었습니다. 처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지요.
세상에, 저렇게 잘생긴 남자가 또 있을까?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제물로 간다고 할걸.
그래서 처녀는 그때부터 도령을 진짜 서방님으로 생각하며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서방님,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제가 제물로 바쳐졌는데 왜 홍수를 일으켰어요?
사실 홍수는 내가 일으킨 것이 아니라 저 산 너머의 저수지에 사는 흑룡이 일으킨 것이었어. 그래서 어제 그 저수지로 가서 흑룡을 미꾸라지로 만들었으니 앞으로 홍수는 나지 않을 거요.
정말요? 다행이네요.
그리고 나는 그대가 황부자와 동굴에서 만날 것도 알고 있었소. 그래서 보리개떡을 만들어서 갖고 가라고 한 것이었던 거요. 처녀는 그제서야 이무기가 개떡을 갖고 가라고 한 이유를 알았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도령은 처녀의 남편이니 장인어른께 인사를 함께 드리러 가자고 했고 둘은 기쁜 마음으로 처녀의 집으로 갔습니다. 한편 황부자의 부인은 홍수가 몰려오자 산으로 피했다가 홍수가 물러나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헌데 안방으로 들어오니 웬 생쥐 한 마리가 기어다니는 것이 아닙니까? 생쥐는 황부자였는데 그래도 자기 집이라고 찾아온 것이지요. 생쥐를 본 부인은 황당해서 다듬이 빵망이로 생쥐를 때리며 쫓아갔습니다.
엥? 홍수가 지나가니까 이번엔 웬 생쥐여. 에이, 재수없어. 이놈의 생쥐 죽어라, 죽어!
아이고 마누라 나야 나라고. 아이고 살려. 그렇게 생쥐는 방망이에 허리를 맞아 불구가 되어서 시궁창에서 죽을 때까지 고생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처녀와 도령은 집에 가서 아버지에게 인사를 드린 후 혼인을 해서 정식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 후 신랑은 열심히 공부해서 장원급제를 했고 모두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이번 이야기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에 영상이 새로 만들어졌을 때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